자, 문제 바로 풀게. 사십육 번은 점 영, 마이너스 이에서의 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래. 우선 영을 한번 넣어봐. x 대신 영 넣으면 y 값이 영이니까 곡선 밖의 점이네. 어, 그거 확인하면 되겠고. 자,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얼-, 얼추 그려봐. 접점을 잡아, 여러분들이. 뭐라고 잡기로 했죠? t로 잡기로 했지? t, 자, t를 집어넣으면 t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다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t니까 미분하면 얼마야? 삼 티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리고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자, 접점 알고 기울기 알고, 그치? 그럼 접선을 구할 수 있고, 원래는 어떻게 푸는 거야? 원래대로 푸는 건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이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삼 티 제곱 기울기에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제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죠? 근데 이게 어느 점을 지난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제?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라고 거꾸로 해석한다고. 분명히 영, 마이너스 이에서 우리가 그은 접선을 구하라고 했는데, 어, 접점을 잡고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 식을 만들고, 그치? 그 얘기가 그 얘기잖아. 여기서 접, 접선을 그으나 지금 이 접선이 이 점을 지난다라고 해석을 하면 동일하다고. 됐어? 그러면 이제 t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야. 그럼 x 대신 영 넣고 y 대신 마이너스 일을 넣자고. 이제 이런 계산을 할 거야. 근데 문자로 넣고서 할 거야, 이제 앞으로. 복잡한 문제는 그렇게 돼 있어. 그럼 마이너스 이는 삼 티 제곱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t죠. 플러스 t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인가? 마이너스 이죠? t 세제곱 얼마? 일이네. t는 얼마? 일? 음, 그럼 이제 이 점의 좌표가 일, 일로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요, 여기다 넣어도 되겠죠, 식. 기울기 그냥 바로 숫자로 빼자. 얼마 일 넣으면 삼? 음. 그래서 이건 숫자로 하는 게 더 낫겠지? 근데 선생님이 아까 설명한 건 이 얘기야. 어떻게 해도 되냐면, 잘 봐. 어느 정도 세이브가 되는지. 지금 접점 알고 지난 점 알고 두 점을 아는 거 아니야. 그럼 기울기 바로 구할 수 있지. 기울기는 어떻게 돼? x의 증가량 t 마이너스 영분의, 그쵸? y 증가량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이게 기울기인데 그 기울기랑 누구랑 같아? 삼 티 제곱이랑 같겠지.
맞아요?
네.
그러면 t 양변에 t 곱하면 되잖아. t제곱 마이너스 이는 삼 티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 동일한 식이 바로 나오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잡으면 좀 더 시간을 벌 수 있겠어. 근데 연습을 안 하면 다 이렇게 안 돼, 역시. 학교에서 일반적으로 다 이렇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 아, 사십칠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래. 그럴 때 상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래. 자, 증가함수다. 우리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 도함수를 구하면 되죠. 얼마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a. 자, 증가함수는 뭐라고? 도함수의 부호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자, 그럼 이거 절대부등식 풀면 되고 판별식 풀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사십팔 번 갈게. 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닫힌 구간에서의 평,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C의 값을 구하라. 그래서 곱하라 그렇게 돼 있네.
네.
자, 그러면 평균 변화율 구하면 되지. 평균 변화율이랑 미분계수가 같은 값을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이랑 뭐랑 f prime 얼마?
십이 엑스 제곱
음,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c를 집어넣은 거 c를 구하자.
마이너스
그러면 십이 씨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요거 풀면 되겠죠.
네.
됐어?
네.
음, 이거 넘어갈게. 계산 문제니까. 그럼 사십구 번은 자, 지금 주어진 그래프가 있고 같은 거 아니야? 자, 이거 평균 변화율이죠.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거랑 뭐야? 미분 계수가 같은, 기울기가 같은 c를 찾으라 그랬지. 그럼 여기 봐봐. A 값, B 값 이렇게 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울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됐어?
네.
저 기울기랑 같은 접선을 찾으란 얘기지? 예. 접선이 있는 x값. 뭐 여기 하나 있겠네, 이렇게. 미분 가능하게 된 거. 여기는 안 되죠. 이 뾰족점에서는 안 되겠지.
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몇 개?
세 개.
세 개네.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둘 다 지금 평균값 정리에 대한 내용이네.
그 다음 오십 번. 자, 점 영, 마이너스 삼에서 곡선의 그은 두 접선 의 기울기를 각각 엠 원, 엠 투라고 할 때 그 제곱의 합을 구해달래. 그러면 얘는 이차함수네. 그쵸? 어, 그러니까 이차함수 그리면 뭐 아래로 볼록한 요렇게 생긴 애네. 영, 삼은 여기 있는 거 아닌 거야. 영 넣으면 영 나오는 거니까 얘도 역시 곡선 밖의 점이네. 영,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다고요. 그쵸? 그럼 접선이 두 개 그릴 수 있는 거 맞아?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그려지겠네.
네.
근데 어떻게 풀어야 돼, 그거는?
그거 하나 보면서
응.
기울기도 기울기가
음.
역수의 마이너스
직각일까? 그건 모르지. 그치?
그런가?
응. 모르지, 그거는.
네.
응. 그러면 어쨌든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동일한 원리 구하는 거야. t라고 놓으면 돼, 이렇게 t라고. 됐어? 그럼 어떻게 돼? 오분의 일 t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을 할게. 그러면 도함수 구하면 어떻게 돼? 오분의 이 x네. 그치? 우리 기울기 구해봐. 그럼 여기서 기울기 두 점을 할 때 기울기 구하면 되지? 그럼 t분의 어떻게 돼? 오분의 일 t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으로 바뀌겠네. 여기 기울기랑 여기 기울기랑 뭐랑 같으면 돼? 오분의 이 t랑 같으면 되겠지? 양변에 t를 곱하면 어떻게 돼? t제곱이 될 거고. 지우지 말까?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분의 이 t제곱, 이게 넘어가면 오분의 일 t제곱이냐? 요거 이렇게 이항을 하면 오분의 일 t제곱이고 여기 삼 남나?
네. 네.
그래서 t제곱은 얼마야?
십
양변에 오를 곱하면 십오? 이게 되겠네. 그치? 그러면 알아서 어떻게 돼? t값이 두 개가 나오지? 응. 그러니까 이거 걱정 안 해도 돼. 조금 전처럼. t가 얼마야? 뿔마 루트 십오잖아.
일만
두 개잖아. 됐어? 그래서 이 기울기의 곱수를 구하랬으니까 요, 요 점의 좌표가 하나는 루트 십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겠지. 하나는. 그러면 뭐 하라고 했어?
제곱해서
기울, 기울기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네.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오분의 이 루트 십오. 그 다음에 또 오분의 이 루트 십오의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의 합을 구하면 되겠네. 됐어?
네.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어? 됐어?
네.
그 다음 오십일 번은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그랬어. 자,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이랑 사에서 극값을 가진다 그랬어. 뭐 극값이라는 여기 이렇게 접선이 영인 걸 체크해 두면 되겠네. 근데 뭐라고 했어? a 플러스 b의 값은 뭘 구하라는 얘기야? 원래 함수를 구하라는 얘기지?
네.
음, 그러면 이 정보에서 뭘 가르쳐 준 거야? 도함수가 영 되는 값을 가르쳐 준 거지?
마이너스. 네.
언제야? x가 이일 때랑 사일 때네.
네.
그럼 도함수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쵸? 음. 그 다음에 이 최고차항은 우리가 여기서 찾을 수 있어. 얘 바로 미분하면
마이 마이너스.
어디까지 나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이란 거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을까?
네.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제 항상 이렇게 연결이 돼. 나중에 이제 적분 배우면 적분까지 다 연결이 되니까 여기는 전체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으면 부분만 봐서는 못 풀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이건 이제 적,
접근해야 돼.
적분해야 돼? 적분을 어떻게 해?
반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극값을 가진다 그랬고 적분하는 걸 안 배웠는데 어떻게 해?
네.
응?
아, 저게 그냥 마이너스 저거랑 저거 문자 냅두고 미분하면 되지 않나요?
그래 볼까? 음, 그래. 그러면 음, 승환이가 잘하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미분 한번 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 x의 제곱, 그 다음에 이 에이엑스, 그 다음에 b.
이.
이제 비교하면 되겠죠?
네.
마이너스 삼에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됐네.
네.
음, 그래서 a 값은 요거 둘이 곱한 게 플러스 열여덟, 메인은 구 됐나?
네. 네.
이렇게 곱하면 이십사, 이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지.
이십사 마이너스.
음, 여러분들은 이렇게 머리 샥 돌아갈 나이야. 이해하고 그냥 진짜야. 어.
그 다음 오십이 번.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그치? 우리가 배운 방정식, 부등식의 개념이지? 여기서는 방정식의 개념이네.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 가지래. 그러면 우선은 여기 이렇게 문자가 나와 있는 걸 분리하는 게 우선 중요하다. 아까 해봤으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는 두고 요렇게 쓰면 되겠는데, 요렇게 쓰면 이제 어, 문제가 뭐냐면 마이너스를 하다 보면 순간 헷갈려. 요거보다는 더 좋은 건 이게 더 맞는 것 같아. 다 마이너스를 곱해. 그래서 이렇게 미연에 방지해.
마이너스 사 에프엑스.
진짜 헷갈려 생각보다는. 이렇게. 그럼 보자. 이 그래프 그리는 건 어렵지 않거든. 자, 얘를 이제 에프엑스라고 하면 음수인 것도 이제 해보면 되죠. 그럼 도함수 한번 구해보자. 도함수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 육, 십이 엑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반드시 인수분해 되게 줘.
네.
특별한 이유가 없는 이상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자, 아까 같이 실수 안 할게. 그러면 여기가 최고차의 음수인 거 보니까 이 차 함수, 도함수는, 도함수의 그래프는 일과 삼 이렇게 생겼겠네. 그쵸? 그럼 감소하고 증가하고 감소하겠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네. 감소하고 증가하고 감소. 생략했어. 어쨌든 극소, 극대.
네.
그치? 이 값을 이제 구하기로 했었지? 구해보자. 얼마냐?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제 만만치 않지. 그러니까 이래서 계산력이 많이 필요해. 에프 일 넣으면, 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에프에다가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구, 육, 오십사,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영이야? 제대로 구했나? 영. 그러면 x축이 여기 있는 거네, 이렇게?
네.
그쵸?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네. y축에서 상관없어. 근의 개수를 구할 때는. 그러면 y는 a라는 직선, 이렇게 평행한 직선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아까 가지라 그랬지.
네.
그치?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지금 여기 딱 여기 영 접하는 순간보다 아래 쭉 있으면 돼. 근데 계속 가면 안 되지.
네.
어디까지?
마이너스 사.
그래, 마이너스 사 전까지. 그러니까 A의 범위는 이게 마이너스 A가 아니고 A의 범위지. 마이너스 사보다 뭐하고 크면 되겠네. 그럼 뭐보다 작으면 돼?
영.
영보다 작으면 되겠죠. 요 사이에 있으면 얘는 반드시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겠지.
칠.
자, 이렇게 해석하는 거 이제 방정식에서 이렇게 접, 접근하는 거야. 음, 그래서 문제 뭐 평가 문제 풀 때 연습해봐. 그 다음에 아까 속력 문제 적었는데 약간 저거 힘들어 한 것 같은데 힘들지 않아. 여기서 여기 뭐 미분에서 이거는 어려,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네.
자, 오십삼 번은 뭐야? X축을 위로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 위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뭐라고 돼 있어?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에 가속도를 물어봤네.
다섯.
아, 그러면 미분도 해야 되고, 그치?
네.
또 한 번 미분해야 되네. 그래서 이걸 두 번 미분하는 거라고 해, 원래. 그래서 요렇게 y 한 번 미분하면 두 번 미분하는 거 우리 이렇게 써요.
네.
음. 이계도 함수라고 하는데 나중에. 자, 그러면 얘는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삼십 티 플러스 이십사 육으로 나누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사 얼마일 때야?
일이랑 사.
음, 티 마이너스 일이랑 티 마이너스 사네. 여기 여기 있고. 자, t가 일일 때겠네, 그러면. 그쵸? 사일 때. 이제 처음이라고 하지 않았어?
네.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뀌는 거 일이야. 그럼 얘는 바꿨다 바꾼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운동 이렇게 하다가 일 초에 갑자기 딱 멈춰서 일로 또 가다가 사 초가 됐을 때 이렇게 갔단 얘기야.
네. 또
그, 그걸 아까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내가 시간을 넣어가면서 위치를 딱딱 찍어보면서 아, 이렇게 변화하는 운동을 하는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방향을 바꾸는 시점이 속도가 영이 된다는 걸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거라고.
네.
그걸 해보라는 얘기야.
음.
그러면 됐고, 그 다음에 그때 가속도니까 가속도 하면 되지. 두 번 미분하는 거 하면 되죠. 그럼 십이 티 마이너스 삼십, t가 아까 일일 때지?
네. 일, 네.
일 넣으면 되겠다. 마이너스 열여덟인가 보다.
네.
자, 좀 빠르게 했어. 선생님도 막 정신이 없어. 그치? 많은 양.